어떤 이제 친구가, 나는 그게 되게 remarkable해서 꼭 대답을 해주고 싶었어요. 고3의 시기를 견뎌본 선배님한테 듣고 싶대요, 자기가. 대학이 인생의 전부냐요. 뭐 저는 대답할 수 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대학이 인생이 전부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래요. 대학 안 가도 됩니까? 아니죠. 대학을 가면은 대기업에 갈 수 있는 확률이 10배는 높습니다. 대기업은 여전히 되게 안정적인 곳이고 진입장벽이 높은 곳이에요. 아직 우리나라는 대학을 나오지 않은 사람을 뽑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그거를 뽑을 수 있는 채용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채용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됐죠? 네이버랑 카카오 같은 데는 이제 그걸 만들었습니다. 코딩 테스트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대학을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을 안 합니다. 대학의 이렇게 철옹성은 지금 계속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우리나라는 여러분 제조업 중심, 대기업 중심의 그냥 경제로 이루어진 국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대학을 나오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거는 꼭 알아야 돼요. 이걸 이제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통계까지는 못 봤는데 제가 옛날에 이렇게 자료 검토하다가 올해도 아니에요. 몇 년 됐어요. 전문대까지 합치면은 이제는 대학 정원이 입학하려는 사람보다 많습니다. 대학의 가치는 그만큼 떨어졌습니다. 제가 그래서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방에 안 좋은 대학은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왜냐면은 거기 나와도 여러분이 뭘 얻을 건데요? 취업을 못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왜 지금 냉정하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제가 강연도 많이 다니고 여기 지방에서 대학 나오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죠? 많을 거예요. 옛날에는 거기 가도 취업을 할 수 있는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진짜 뭐라 그럴까, 인지도가 부족한 지방 대학은 지금 되게 심각해요. 일단은 여러분 대학의 가장 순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왜 서울대 가야 되고 왜 연고대 가야 되고, 그 순기능, 타이틀이 아니라 순기능은 치열한 경쟁을 학교라는 테두리에서 경험하기 위해서예요. 경쟁 사회에서 공부 좀 잘하는 애들끼리 경쟁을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럼 세상 살기 힘들구나. 그게 내성이 생겨요. 근데 지방 대학교는 제가 강연을 가도 뭘 가도 어때요? 경쟁이 별로 없어요, 기본적으로.
솔직히 저는 이 방송을 지방대 교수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애정을 갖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건가? 근데 옛날에 제가 두 번을 지방대 강연을 갔어요. 나는 너무 안타까운 사실이 뭐냐면은 제가 거기서 한 번은 한솥도시락에서 한 번은 어디 그냥 제육볶음을 먹고 있는데 그때 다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학생들 옆 친구들이 하는 게 여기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나한테. 근데 다 진짜로 다 공무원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나는 젊은 친구들 어른들이 욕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 욕을 안 하냐? 뭐 요즘 젊은 애들이 희망이 없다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왜 그러냐? 본인들이 자기 자식들 그래도 대학은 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그 친구들이 갔죠. 맞죠? 안 그래요? 근데 자기가 갔는데 자기 친구들은 다 공무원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무슨 꿈을 꿔요? 자기가 어른이 돼갖고 대안도 없으면서 일단은 대학은 나야 되지 않겠냐? 왜요? 도대체 왜? 취업도 안 되는데. 저는 그러니까 너무 그게 안타까워. 내가 진짜 두 번 딱 밥 먹으러 갔는데 두 번 다 공무원 얘기하는 것밖에 못 들었어, 내가 진짜. 그러니까 저는 왜 이런 빡독 행사가 중요하냐면은 여기 오면은 사람들이 뭐예요? 열심히 책 읽죠. 그럼 저 사람도 책 읽네? 이 사람도 책 읽네? 나도 책 읽어야겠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대학교예요? 여기 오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이 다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제가 근데 지방대 가면 너무 눈물나게 안타까웠던 거 사실 중에 하나가 거의 그냥 애들이 수업이 들을 생각이 없어요. 다 누워있어요. 그냥 교양 수업이라서 그냥 이렇게 강연하는 건데 일단 50%가 그냥 다 자고 있어요. 처음부터. 나는 거의 교수들 좀 쳐맞아야 되지 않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뭐 하는 거지? 나는 그래요. 애들을 어떻게 만든 거지 도대체? 지방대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더 이악 물고 애들한테 더 찰싹 붙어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냉정하게 수능이라는 건 결국 IQ 가르는 시스템이거든요. IQ 가르는 시스템에서 낮다고 평가됐거든요. 그럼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상관관계가 있는 거는 냉혹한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럼 더 이악 물고 가르치고 2배 노력하고 3배 노력하는데 애들이 더 자고 있어요. 제가 더 안타까운 거 얘기해 드릴까요? 제가 옛날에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토크 콘서트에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자유전공학부라는 게 생긴 지 얼마 안 돼갖고 고등학생들이 와서 그거를 자유전공학부가 뭔지 물어보고 하면서 명사를 불러서 질의응답도 하고 강연도 하고 그런 자리였어요. 거기 온 고등학생들이 웬만한 지방대 있는 대학생보다 훨씬 집중력도 높고 훨씬 질문도 많이 해요. 질문 수준도 훨씬 높고 나이 차이는 오히려 4, 5살 어린데.
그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다 거의 다 안타깝지만 자사고, 외고, 특목고 친구들이에요. 제가 옛날 이걸 글로 써봤어요. 어떤 반응이 나왔는지 알아요? 이 개새끼 왜 너 지방대 비하하냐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가여운 거야 나는. 그러니까 자기들 걱정해주는데 왜 지방대 비하하냐요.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 이거에 대해서요. 지금 니들 걱정돼서 니들 두세 배 해야 된다고 이 얘기해주고 고등학생들이 니들보다 더 열심히 해 그 얘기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이거 나와도 취업도 안 될 수도 있는데 나보고 왜 지방대 비하하냐요. 제가 그 한 지방대 갔었을 때 강연을 했을 때 진짜 막 식은땀이 났었어요. 이런 강연은 처음 와봤거든요. 다 자고 있는 거야. 25% 스마트폰하고. 근데 제가 그때 진짜 내가 원기용 모으듯이 힘을 모아서 했어요. 내가 지구의 기운이 아니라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그때 강연을 했어요, 진짜. 그래서 끝나고 그 친구들이 박수도 많이 치고 그 관계자가 저한테 이렇게 오는 거예요. 내가 진짜 막 땀을 흘렸어요. 내년에도 또 와주실 수 있겠냐 그러는 거예요. 역대급 강연이었다고 반응이. 아, 근데 박수도 많이 쳤어 그때. 많이 내가 깨웠어요 사람들한테. 근데 그래서 그때 거기서 이제 친구한테 메일이 왔어요. 뭐라고 메일이 왔냐면은 박사님 강연이 뭐랄까 충격이었다는 거예요. 자기는 공부는 하루에 3시간 이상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대요. 근데 여러분 웃지 마. 이건 현실이에요. 현실이에요. 근데 자기가 그래서 8시간 이상 해봤대요. 되는 게 너무 신기하더래요. 자기가 그래서 매일매일 공부한 걸 어디 보내라 그랬었는데 3일 오고 안 왔어요. 근데 왜냐면 왜 웃으면 안 돼. 이게 현실이랄까요? 우리나라 지금 50%한테 이 고통을 겪고 있는 거 왜 3일만 하고 안 왔을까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거기는. 불쌍한 거예요, 그 친구들이. 그 중에 근데 몇 명은 뭐라 그래요? 왜 지방대 비하냐 그래요. 미친 거예요. 그러니까 다 지금 일단은 교수부터는 용납이 안 돼. 다 맞아야 돼, 그냥요. 그래서 옛날에 그 제가 지방대라고 해야 되나요? 호서대면 지방대인가요? 예, 그 호서대 제가 그 1대 총장님도 좋아하고 몇 번째 총장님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성함을 까먹었는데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아 진짜 대단하신 그런 사람이 많이 나와줘야 돼요. 호서대는 어차피 대기업에 못 갑니다. 그렇게 딱 못을 박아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은 풀뿌리 정신으로 스타트업 중소기업에 가서 살아남아야 된다고. 그래서 호서대에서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옛날에. 그런 분들이 메타인지가 높으신 분이에요. 거기서 말도 안 되게 한 명 삼성 보내고 현수막 걸고 그게 얼마나 병신 같은 짓이에요, 그게. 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온 분들은 그래도 뭔가 여유가 있으니까 독서를 하고 먹고 살만하니까 이렇게 웃을 수도 있을지언정 이게 지금 수많은 20대 친구들한테는 현실이에요. 엄마 아빠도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교수 새끼들도 똑바로 조언을 안 주고 그냥 공무원 아니면 답도 없고 그냥 누워있고 3시간 이상 공부도 못하고 그런 게 현실이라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요. 그게 여러분 우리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공동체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채용이 되게 관심이 많은 게 뭐냐면은 대학교에서 필터링을 하는 거는 되게 성공적인 필터링 방법이에요. 되게 믿을만해요. 근데 그거는 옛날에 투입, 그러니까 인풋 중심의 사고에서 온 거예요. 노력이 선형적으로 보상받는 제조업에서였어요. 근데 이제 그런 업종이 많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대학이 전부입니까? 요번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현대 기아가 뭐 했어요? 예? 공채를 없앴어요, 드디어. 제가 이거 옛날부터 예언했어요. 내 말 아무도, 그러니까 여러분은 믿었겠죠. 여러분은 믿었는데 그냥 막 미친 소리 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경력 채용 중심으로 이미 나는 몇몇 상무들을 만나서 얘기를 끝낸 거예요. 들은 거예요, 그거를요. 다 경력 채용 중심으로 가고 recommendation letter를 받고 싶어하는 사회가 왔어요. 대학이 여러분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니까요. 오히려 간단해요. 제가 여러분을 추천했는데 잘해요. 그럼 다음 회사에서 어떻게 하죠? 또 추천해달라 그래요. 또 추천해서 잘해요. 그럼 또 어떻게 해달라 그러죠? 또 추천. 그런 사회로 바뀌는 거예요. 왜? 회사는 무조건 인재를 뽑고 싶어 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이거 현실을 직시해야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 여러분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방 거점 국립대학, 그 다음에 대도시의 지방에서 좀 좋은 대학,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중상위권 대학은 여전히 가면 메리트가 있습니다. 대기업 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대학은 저는 냉정하게 고려해보세요 보다도 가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말할게요. 내 딸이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까? 절대 가지 말라 그럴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결이가 삼촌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삼촌 나 대학교 갈까요? 아, 절대 가지 마 그럴 거예요 저는요. 미쳤니? 그래요.
결이야 들었지?
예. 일찍 일해 그럴 거예요. 여러분 그게 현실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도 저는 일찍 빨리 깨우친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현실을 직시하고 빨리 그냥 세상에서 개척하는 친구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지방 대학교 가는 거 얻을 게 없어요, 이제는요. 거기다가 그게 만약에 문과죠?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뭐에 취업할 건데요?
지금 여기 직장인 손 들어보세요. 한 50% 이상은 직장인이죠? 내려보세요. 자, 내려보세요. 내가 지금 나오는 일은 꼭 대학 나와야지만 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거 봐요. 10%밖에 안 들었죠? 이게 현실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채용 시스템만 만약에 개선이 돼버리죠? 그러면 대학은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지게 돼 있어요. 뭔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대학에서 대기업이 공채로 필터링을 하는 거는 인재를 뽑는 게 아니에요. 뭔지 아세요? 정확하게 말하면 미친놈이랑 또라이 걸러내는 거예요. 그게 만약에 알고리즘이 적합하게 보급이 되죠? 대학은 끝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대학은 경쟁력이 없죠. 그러니까 이걸 질문을 치는 친구는 뭐 공부를 더 열심히 하던가 아니면 빨리 깨우치고 일을 시작해보던가, 그러니까 그걸 또 혼자 결정하지 말고 주변에 어른들이랑 많이 상의해 가면서 그걸 책도 많이 좀 읽어보면서 잘 지혜롭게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정답은 대학은 절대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아셨죠?